6.1 지방선거가 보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역의 젊은 유권자인 청년들은 이번 선거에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또 지역에서 잘 살아가기 위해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어떤 공약이 필요하다고 느낄까요? 홍하영 기자가 청년들을 만나봤습니다.
지난 2010년 지방선거 당시 50%를 조금 넘던 투표율은 2018년 지방선거에서 60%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투표율은 전체 투표율 추이보다 증가폭이 컸습니다. 20대부터 30대 전반 연령대 투표율 평균은 41.6, 47.2, 52.3%였습니다. 전연령 투표율 평균보다 낮지만 투표율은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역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인 만큼 이를 대하는 청년들의 의식도 조금씩 높아지고 그만큼 선거 참여도 늘고 있는 겁니다.
지방선거를 통해서 지역을 살릴 수도 있고 또 저희에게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하지만 후보들의 공약을 보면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청년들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보편적 복지가 늘어나야 하고 보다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청 제도가 아니라 좀 알아서 해줄 수 있는 복지제도, 청년들을 위한 제도들이 갖춰졌으면 좋겠고요.
또 수도권 쏠림 현상으로 인해 지역 대학과 청년들이 위기에 놓여 있다며 지역 정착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주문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만 너무 집중적으로 투자하기보다 지방 거점 국립대학을 조금 더 지원해주는 정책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기업을 운영하기 좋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도산하는 대구 내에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활성화되고 그리고 부도나는 기업이 없어지고 이런 새로운 기업들이 많이 나옴으로써 청년 일자리가 좀 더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청년들의 활동 공간 확대 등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양한 지원책도 요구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많이 놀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대구 경북이 약간 조금 더 활발하고 좀 더 개방적이고 좀 더 액티비티한 그런 모습이었으면.
조금씩 꾸준히 오르는 지방선거 투표율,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청년의 비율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역 일꾼이 지역의 미래인 청년들의 바람을 얼마나 수용하고 실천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TV 뉴스 홍하영입니다.